삼 일 오전 영 시 기준 코로나십구로 치료받고 있는 환자는 오천육백팔십사 명이며
이탈리아의 코로나십구 누적 사망자 수가 삼천 명 선을 넘어섰습니다.
잠잠하던 동남아도 코로나십구의 급속한 확산에 비상이 걸렸습니다.
자제 요청에도 불구하고 이 교회는 지난 이십이일 성도 천여 명이 참석한 예배를 강행했습니다.
종교시설을 중심으로 집단 감염 사례가 계속 늘고 있습니다. 코로나십구 확산의 구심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당분간 종교 활동을 최대한 자제해달라고 보건당국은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.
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. 하나님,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.
하나님, 하루속히 이 땅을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며 또 우리의 예배를 하나님 온전케 회복시켜 주시옵소서.
나와 끝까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끊임없이 선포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.
우리를 억누르고 위축하고 힘들게 하는 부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, 나는 세상의 빛이야.
한 사람의 삶은 그 자체가 메시지입니다. 그 자체가 걸어다니는 복음입니다. 그 삶 자체가 믿음의 증거인 줄 믿습니다.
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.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. 요동함이 없는 은혜를 주시기를 바라는 것이에요.
꽃은 피고 봄은 오듯 이 또한 지나갈 것입니다.